우리 오늘 함께 봉독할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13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5장 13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자가 다윗에게 와서 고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모든 신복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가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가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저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서 해하고 칼로 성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복들이 왕께 고하되 우리 주 왕의 하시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에 권속을 따르게 하고 후궁 10명을 남겨두고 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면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벧메르학에 이르러 머무니 모든 신복이 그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600인이 왕의 앞으로 진행하니라. 그때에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날 어찌 너로 우리와 함께 유리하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과 우리 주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무론 사생하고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다윗이 잇대에게 가로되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 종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함께 읽겠습니다. 온 땅 사람이 대성통곡하여 모든 인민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행하니라.
오늘 함께 봉독한 사무엘하 15장 13절부터 23절 말씀을 가지고 그 매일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다시 광야의 길로 행하니라 이 제목이 있는데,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삶 속 가운데 있는 광야의 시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현대사회를 외로움을 이기지 못해 상처 입은 영혼들이 많아지는 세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왔지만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때문에 지쳐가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성실히 살아가는 우리에게 힘든 일들이 생기고 심지어 남들이 알아주지 않고 오해할 때가 더욱 고독해지는 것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개인적으로는 우울증과 불안함에 빠져들게 하지만 사회적으로는 많은 문제로 확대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러한 외롭고 고독의 순간은 찾아옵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평안이 없는 신자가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영혼이 굶주림으로 지쳐가고 외롭고 고독함이 더해진다고 말합니다. 혹 고독은 결핍보다 풍요를 경험하는 시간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외로움은 나를 향해 다가오시는 주님을 만나고 깊은 교제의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광야의 시간, 즉 외롭고 고난의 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다윗의 두 번째 광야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의 광야 생활은 크게 두 차례 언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울왕의 시기와 질투로 비롯된 위협 때문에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서 광야로 내몰렸었습니다. 라마나욧에서 놉, 아둘람 동굴을 거쳐서 엔게디 요새까지 목숨을 건 시련의 여정을 보냈으며 가장 고통스러운 광야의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21장에 보면 무기력 블레셋 가드왕 앞에서 미친 채 하며 위기의 순간을 모면했던 다윗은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 외로운 광야, 그곳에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서 세워지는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본문에 나오는 셋째 아들인 압살롬의 반역으로 아들과의 충돌을 피해서 다시금 광야로 나가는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본문 23절에 보니까 광야의 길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속이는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등졌던 다윗은 다시금 하나님과 대면하던 광야로 향해 나가게 됩니다. 회개로의 부르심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시험과 연단의 장소로서 신앙 성숙을 위해 사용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의 장소로 회개로 부르심을 위해 사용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에 유익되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도록 하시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일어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 내용을 살펴보자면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광야로 나가게 된 다윗은 먼저 자신의 범죄로 일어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결과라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다윗 왕을 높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백성들의 민심이 싸늘하게 돌아서 버렸던 것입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이 구절은 두 가지의 의미를 생각할 수 있는데, 먼저는 압살롬의 계략에 넘어가서 그를 왕으로 생각하게 되었다는 것과, 또한 백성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생각하고 압살롬 편에 돌아섰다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은 아들과의 충돌로 피난길에 오른 것도 힘들고 어려운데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배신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충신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지혜로운 군주가 될 것이고 나라의 통치가 가능했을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나옵니다. 일어나 도망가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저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서 해하고 칼로 성을 칠까 하노라. 골리앗을 물리치고 모든 전쟁에서 승리로 이끌었던 다윗에게 이런 나약한 패배자의 모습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일어나 도망하자라는 구절은 반역의 소식을 듣자마자 이런 즉각적인 결론을 내린 것을 보면 나단 선지자의 예언을 의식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려움이라는 표현에서 엿볼 수 있는 것은 자식과의 싸움에서 모두 지는 상처만 남길 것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어떤 대책회의도 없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심정으로 곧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들과의 전쟁은 어떤 승산도 없는 싸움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순종하는 자세도 아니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또한 전쟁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는 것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각한 피해와 희생을 당하는 것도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앙적인 선택이냐 또는 전략적인 선택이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저는 둘 다 필요하지만 자신의 안위와 권위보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집중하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신앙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15절에서 발견됩니다. 왕의 신복들이 왕께 고하되 우리 주 왕의 하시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하더라. 말과 병거를 거느린 왕의 피난 모습이 아니라 아내들과 자녀들과 함께 맨발로 피신하는 다윗의 초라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왕의 신복들은 왕의 결정을 따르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따르고 행할 때는 그 일에 적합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벳메르학에 이르러 머무니. 여기서 벳메르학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도중에 있는 예루살렘의 가장 끝 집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절로 이어집니다. 모든 신복이 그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600인이 왕의 앞으로 진행하니라. 하나님께서 신실한 충신들과 호위병을 붙여주셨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사실은 블레셋 가드 사람들은 다윗이 적국 나라에 피신했을 때 그 도망자 신세에 있는 다윗을 잡아서 자기 왕 앞에 끌고 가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식의 반역 때문에 도망자 신세에 놓인 다윗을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상황과 처지를 아시는 하나님은 신의와 약속을 지키시는 그리고 따르게 하시는 외국인 용병을 통해서 다윗을 지키고 보호하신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얼마나 세심하고 그리고 간섭하고 보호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함께 울어주고 믿어주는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도록 하십니다. 19절 말씀입니다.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가드의 장군 잇대를 보내십니다. 자신의 출세를 생각하면 할 수 없는 행동을 포기하고 도망자 다윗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예상치도 못한 어려움이 닥칩니다.
그런 가운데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일이 일어난다면 하나님의 뜻과 선하신 인도하심이라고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처지에서 아무런 확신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돌아가도록 잇대를 권유했고 축복과 더불어 감사의 뜻도 전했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날 어찌 너로 우리와 함께하여 함께 유리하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지만 잇대 장군은 자신의 유익과 가치가 아닌 신앙적인 선택을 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편에 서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과 우리 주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무론 사생하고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살든지 죽든지 안전하든지 위험하든지 왕과 함께 한다는 결심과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맹세에는 하나님의 감동케 하심과 다윗을 향하신 하나님의 큰 위로와 능력을 잇대로 통해서 공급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광야의 시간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고독하고 외롭게도 하시지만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위로와 용기를 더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23절 말씀입니다. 온 땅 사람이 대성통곡하며 모든 인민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행하니라. 다윗과 함께 하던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여리고 사이에 있는 기드론 시내를 건너서 광야의 길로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절에 보면 기드론 시내는 예수께서 수난을 받기 위해서 골고다로 향하실 때에 건너가셨던 길이었습니다. 다윗은 해결의 부르심과 하나님과의 회복을 위해 광야로 향하고 있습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들어가는 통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고통의 시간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풍성해진다는 생각을 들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광야의 길에서 만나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독하고 외롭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결코 홀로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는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내 내면 안에 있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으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깊은 묵상을 통해서 말씀 안에서 삶에 지친 영혼을 녹이는 은혜가 있습니다. 세상적 고통과 굴레를 벗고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께 감격의 예배를 드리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광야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수고의 땀을 흘리며 그 땀을 통해서 신앙의 성숙함을 얻도록 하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시간 내 삶 가운데 있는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외롭고 힘든 광야의 시간에서 지치고 낙담되는 내 처지를 넘어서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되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는 그런 신앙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용규 선교사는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다 생각하는 작은 것까지도 철저히 내려놓게 되었을 때 비로소 주님께 내 일생을 드리며 헌신하며 복음을 전하는 선교자의 삶을 살 수 있었다고 간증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광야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고 바라볼 때 준비시키시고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한 단계 성숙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하실 것입니다. 시편 56편 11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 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이 말씀은 다윗이 광야의 시간을 보낸 후에 블레셋 가드왕 앞에 끌려갔을 때에 지은 시입니다. 담대한 믿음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누구나 광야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피할 수도 없습니다. 광야의 시간은 내 영혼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모세도 광야 40년 혹독한 시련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로 세워졌습니다. 광야에서 시험을 통해 사탄의 유혹을 이기시고 인류 구원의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광야에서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곳은 그가 살아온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역사가 일어났던 곳이었습니다. 사울이 바울로 바뀌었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일생을 바치고 목숨까지 드리는 위대한 선교사의 삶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아무도 없는 외로움과 고독을 느끼는 광야의 시간 속에서 고이 고이 감춰뒀던 우리 자신의 답답하고 불완전한 모습이 드러날 때 비로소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혹독한 광야의 시간을 거치며 연단된 영혼은 모든 시련과 고난을 이길 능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광야의 끝에서 만나는 주님은 외롭고 고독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우리들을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모든 것을 정상으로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바라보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때때로 우리가 왜 이런 시련과 환난의 순간이 있는지, 왜 아픔과 고통이 있는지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외롭고 고독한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깊은 묵상 가운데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의지하는 놀라운 자리로 이끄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옵소서. 비록 외롭고 힘든 순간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를 성령 안에서 간절한 기도의 삶을 살도록 하시며 광야의 끝에서 자유와 기쁨의 주님을 만나도록 역사하시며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